네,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마가복음 14장 39절에서 41절 말씀입니다. 다시 나아가 동일한 말씀으로 기도하시고 다시 오사 보신즉 그들이 자니 이는 그들의 눈이 심히 피곤함이라. 그들이 예수께 무엇으로 대답할 줄을 알지 못하더라. 세 번째 오사 그들에게 이르시되 이제는 자고 쉬라 그만 되었다. 때가 왔도다. 보라 인자가 죄인의 손에 팔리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 39절에 보면 다시 나아가 동일한 말씀으로 기도하시고 이렇게 기록합니다. 제자들은 잠만 자고 있는데도 예수님은 변함없이 기도에 힘쓰고 있는 모습입니다. 어떻게 생각하면 예수님 마음이 외롭고 섭섭할 수도 있는 상황이죠. 그래도 예수님은 변함이 없으신 모습인데요. 이 변함이 없는 예수님의 모습이 있기에 우리들은 언제나 예수님을 신뢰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특별히 우리가 기도할 때 예수님의 신뢰할 수 있는 모습이 어떤 모습인가, <clears throat> 기도할 때 예수님의 어떤 모습을 신뢰할 수 있는가, 이런 주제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영원히 기도해 주고 계심을 신뢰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신뢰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39절 다시 읽으면요. 다시 나아가 동일한 말씀으로 기도하시고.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 예수님은 언제나 기도하시는 분이라는 말씀이 됩니다. 지금이 어떤 상황이냐면 너무나도 힘든 상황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자신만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 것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복음서를 잘 보면 예수님은 항상 자신만이 아니라 제자들을 위해 기도하셨다라는 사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누가복음 22장 31절에서 32절, 시몬아 시몬아 보라 사탄이 너희를 밀 까부르듯 하려고 요구하였으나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자, 이 기도하셨다라는 게 언제 기도한 것이냐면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시기 직전에 하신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시기 전에 이 말씀하셨다라는 건 항상 제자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계셨다라는 걸 말씀해 주고 있는 거죠. 또 예수님은 성만찬 식사 후에도 기도하셨는데 어떻게 기도하셨냐면 요한복음 17장 12절입니다. 내가 그들과 함께 있을 때에 내게 주신 아버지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고 지키었나이다. 그 중에 하나도 멸망하지 않고 다만 멸망의 자식뿐이오니 이는 성경을 응하게 함이니이다. 자, 성만찬 식사 후에도 기도를 하셨는데 어떤 내용으로 기도하셨냐면 제자들을 보호해 달라는 기도를 하셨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자신만을 위해서, 자신이 아무리 힘들어도 자신만을 위해서 기도하시는 분이 아니라 제자들을 위해서 항상 기도하시는 분이었다라는 겁니다. 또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이 현세에도 예수님은 여전히 우리를 위해 기도하시고 하고 계신다고 말씀으로 증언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8장 34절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지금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신 예수님이 계속해서 하나님께 중보기도 하고 계신다. 이런 말씀입니다. 그냥 기도가 아니라 유능한 변호사처럼 우리를 변호하기 위하여 기도하고 계신다라는 거죠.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기도한다 이 말은 우리를 공격하는 어떤 세력도 다 막아 주신다 이런 의미가 됩니다. 자, 그러므로 우리는 기도할 때 무엇을 신뢰해야 합니까? 기도할 때, 우리가 기도할 때 결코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신뢰해야 하고요. 예수님이 항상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것을 신뢰해야 된다라는 거고, 영원히 우리를 위해 지금도 기도해주고 계신다라는 걸 신뢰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므로 우리는 <clears throat> 기도할 때 힘을 낼 수 있습니다. 나 혼자 기도하는 게 아니라 주님이 함께 하시니까 힘을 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마음 중심으로 하나님을 신뢰하며 기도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마태복음 6장 6절 너는 기도할 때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우리의 기도가 반드시 응답된다라는 이 믿음을 꼭 가지셨으면 좋겠고요.
요한 1서 5장 14절 15절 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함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우리가 무엇이든지 그 구하는 바를 들으시는 줄을 안즉 우리가 그에게 구한 그것을 얻은 줄을 또한 아느니라. 우리의 기도가 지금 들으신 바 됐다는 걸 우리가 신뢰한다 그러면 반드시 기도가 현실로 응답된다는 것도 우리가 믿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영원히 우리를 위해 지금도 기도해 주고 계시다라는 걸 항상 신뢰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 가보겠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무엇을 신뢰해야 할까요? 예수님의 어떤 것을 신뢰할 수 있을까요? 두 번째는 예수님이 우리를 영원히 돌보시고 계심을 신뢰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영원히 돌보시고 계심을 신뢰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40절 읽겠습니다. 다시 오사 보신즉 그들이 자니 이는 그들의 눈이 심히 피곤함이라 그들이 예수께 무엇으로 대답할 줄을 알지 못하더라. 자, 이 말씀에 보면 다시 오사 보신즉 이렇게 기록하는데 이것은 제자들을 감시하는 말씀이 아닙니다. 이 사람들이 기도하나 안 하나 보자 하고 감시하는 그런 말씀이 아니라 돌보시고 계시는 말씀입니다. 제자들이 잠만 잔다고 야단치는 게 아니라 지금 평안히 잘 있는지 항상 돌아보시는 그런 말씀이라는 거죠. 그런데 지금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면 예수님도 몹시 힘든 상황이었다라는 것입니다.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기도를 해야만 하는 예수님도 본인의 짐을 감당하기 힘든 상황인데 그래도 예수님은 제자들을 빈틈없이 돌보시고 계시다라는 그런 말씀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어떤 분입니까? 영원히 우리를 돌보시는 분이다 라는 것이고요. 예수님이 목숨을 잃을 지경이 되어도 우리를 언제나 영원히 돌보고 계시는 그런 분이다. 그러니까 얼마나 신뢰할 수 있는 분이냐라는 겁니다. 시편 121편 3절 4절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하나님은 졸지도 않고 주무시도 아니면서 우리를 돌보고 계신다라는 말씀이 되는 거죠. 마태복음 28장 20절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영원히 우리를 떠나지 않고 함께 하신다는 이 말씀이 얼마나 위로가 됩니까?
시편 23편 4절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가도 주님은 언제나 함께 하셔서 우리를 안전하게 돌보신다. 이런 약속의 말씀이 성경에 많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므로 여러분, 아무리 예수님이 힘드셔도 목숨을 잃을 지경이 돼도 끝까지 우리를 돌보신다라는 걸 우리는 믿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자, 이 믿음으로 항상 기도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세 번째로 가보겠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예수님의 어떤 걸 신뢰할 수 있을까요? 세 번째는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영원히 승리해 주심을 신뢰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영원히 승리해 주심을 신뢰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41절 읽습니다. 세 번째 오사 그들에게 이르시되 이제는 자고 쉬라 그만 되었다. 때가 왔도다. 보라 인자가 죄인의 손에 팔리느니라. 자, 어떤 내용이냐면 예수님의 모습이 굉장히 평안해진 모습입니다. 기도하기 전에는 심히 고민하여 죽게 생겼다고 하셨는데 어떻게 이렇게 평안해진 것일까요? 땀방울이 빗방울이 되는 기도를 통해 평안해졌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뭘 의미하는 거냐면 기도를 통해 기도에서 이미 승리하셨다. 기도를 통해 평안을 얻었다. 이것은 이미 승리하셨다. 이제 이거를 의미한다라는 겁니다. 자, 어떻게 이렇게 평안해지냐면 기도를 통해 성령님의 임재하심이 충만해서 평안해졌다라는 겁니다. 성령님과 함께 반드시 십자가의 길을 가는데 끝까지 그 길을 갈 수 있다는 그런 확신과 능력을 얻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 기도에서 승리한 것처럼 예수님은 실제로 완벽하게 끝까지 십자가의 길을 가셨고 승리를 하셨다라는 겁니다. 십자가에서 완벽한 죄사함을 통해 마귀 권세를 영원히 이기셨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기도할 때 무엇을 신뢰할 수 있는 것입니까? 예수님을 믿음으로 우리도 이미 승리한 기도를 하고 있음을 믿어야 한다라는 거죠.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니까 우리가 기도할 때 함께 하시는 예수님의 승리가 우리의 승리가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믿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마가복음 11장 24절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여러분, 이미 승리했으니까 기도한 것은 받은 줄로 믿을 수 있는 근거가 된다라는 거고요. 빌립보서 4장 19절입니다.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예수님이 승리하셨기 때문에 예수님과 함께 기도하는 것은 다 현실적으로 응답된다, 공급된다라는 그런 말씀이 되는 겁니다. 로마서 8장 35절 37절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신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여러분, 우리의 승리는 예수님 안에서 영원히 보장된 승리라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고요. 우리가 기도하는 그 순간에 기도를 포기하지만 않는다 그러면 우리는 이미 승리한 기도를 하고 있고 승리한 싸움을 싸우고 있다는 것을 확신하면서 오늘도 기도에 성실한 삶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기도할 때 너무나도 확실한 그런 승리의 기도를 하고 있음을 믿고 예수님과 함께 늘 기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기쁨이 충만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